안녕하세요, 여러분. 완연한 봄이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봄철에 꼭 먹어야 할 건강 음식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계절이 바뀌면 우리 몸도 적응하는 과정에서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춘곤증도 찾아오고 황사와 미세먼지로 인해 호흡기 건강도 걱정되는 시기죠. 이런 봄철, 어떤 음식을 먹으면 건강을 지킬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봄철 건강의 중요성. 봄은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이지만 우리 몸에는 도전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겨울철 움츠렸던 몸이 활동량을 늘리면서 에너지 소비가 증가하고 일교차가 커서 면역력이 떨어지기 쉽죠. 동양의학에서는 봄을 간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간 건강이 특히 중요한 시기로 간 기능을 돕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음식이 좋습니다. 또한 환절기 면역력 강화, 봄철 알레르기 대응, 그리고 춘곤증 극복을 위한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봄철에 특히 챙겨 먹으면 좋은 음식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봄나물의 영양학적 가치. 봄이 되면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건 역시 봄나물입니다. 냉이. 쌉싸름한 맛이 특징인 냉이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요. 특히 베타카로틴 함량이 높아 눈 건강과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칼슘 함량이 높아 뼈 건강에도 좋죠. 두릅. 산에서 나는 산삼이라 불릴 정도로 영양가가 높은 두릅은 사포닌 성분이 풍부해요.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 쓴맛이 있지만 그 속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달래. 매콤한 맛이 특징인 달래에는 비타민 B1, B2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춘곤증 해소에 좋고 알리신 성분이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피로 해소와 입맛을 돋우는 데 효과적이죠. 씀바귀. 쌉싸름한 맛의 씀바귀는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해독 작용이 뛰어나 봄철 간 건강을 챙기기에 안성맞춤이에요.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를 돕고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런 봄나물들은 쌈으로 먹거나 무침, 된장국 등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어요. 나물이 가진 쓴맛은 사실 간 기능을 도와주는 성분이니 너무 꺼리지 마시고 조금씩 먹어보세요. 제철 과일과 채소. 봄철에 만날 수 있는 제철 과일과 채소도 살펴볼까요? 딸기. 봄을 대표하는 과일, 딸기. 비타민C가 레몬보다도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피부 건강에 좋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계절 변화로 인한 피로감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 브로콜리. 봄철 제철을 맞는 브로콜리는 슈퍼푸드로 불릴 만큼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비타민C와 K, 엽산이 풍부하고 항산화 물질인 설포라판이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와 염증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황사, 미세먼지로 인한 호흡기 질환 예방에 좋아요. 아스파라거스. 봄이 제철인 아스파라거스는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피로 해소에 탁월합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 좋고 글루타티온 성분은 간 기능 개선과 해독 작용을 도와줍니다. 봄감자. 핵감자라고도 불리는 봄감자는 전분 함량이 낮고 수분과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특히 껍질에 영양소가 많으니 가능하면 껍질째 조리해 드시는 것이 좋아요. 적당한 포만감을 주면서도 소화가 잘 되어 춘곤증으로 인한 소화불량에 도움이 됩니다. 이런 봄철 제철 식품들은 신선할 때 영양소가 가장 풍부하므로 지금이 섭취하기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봄철 건강을 위한 단백질 식품. 단백질은 계절에 상관없이 중요하지만 특히 봄철에는 신체 활동량이 늘어나면서 에너지 소비가 증가하기 때문에 양질의 단백질 섭취가 중요해집니다. 해산물. 봄철에 제철을 맞는 해산물로는 주꾸미, 꼬막, 도다리 등이 있습니다. 특히 주꾸미에는 타우린이 풍부해 피로 해소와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봄철 피로감을 느낄 때 주꾸미 요리를 한번 드셔보세요. 닭고기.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소화가 잘 되는 닭고기는 봄철 면역력 강화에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닭가슴살은 저지방 고단백으로 활동량이 늘어나는 봄철 영양 공급원으로 적합해요. 두부와 콩류. 식물성 단백질인 두부와 콩류는 소화가 잘 되고 이소플라본 성분이 들어있어 여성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봄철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도 있어요. 면역력 강화를 위한 발효식품. 봄철 면역력 강화를 위해서는 장 건강이 중요합니다. 우리 면역세포의 70% 이상이 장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발효식품이 봄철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김치. 우리의 대표 발효식품인 김치는 유산균이 풍부해 장 건강을 돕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봄철에는 미세먼지로 인한 호흡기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되죠. 요구르트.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요구르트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아침 식사로 과일과 함께 먹으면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된장, 청국장. 우리 전통 발효식품인 된장과 청국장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청국장에 들어있는 나토키나제는 혈액순환을 도와 춘곤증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마무리 및 팁 제공. 지금까지 봄철에 챙겨 먹으면 좋은 음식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몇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제철 식품은 가능한 국내산, 유기농으로 선택하면 영양소 함량이 더 높습니다. 봄나물은 데친 후 얼려두면 장기간 보관이 가능해요. 아침 식사는 반드시 챙기고 과일이나 채소를 함께 섭취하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해요. 하루 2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면 봄철 피부 건조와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음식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봄철은 알레르기 반응이 더 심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봄철 음식들을 참고해서 건강한 식단을 구성해보세요. 자연이 주는 제철 식품의 힘으로 봄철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봄철 알레르기를 이기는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